자, 안녕하십니까, 디트입니다. 오늘은 2017년식 랭글러 3.6, 그러니까 JK 모델명 JK 3.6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엔진 과열로 인해서 이제 오버히트를 해요. 네, 오버히트를 해서 저 멀리 저 순천? 네, 순천에서 이제 견인으로 입고된 차량이고, 이 차량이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오버히트를 해서 이제 그때 당시가 이제 워터 펌프나 이런 데서 이제 누수가 되어서 오버히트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버히트를 해서 엔진 과열되니까 워터 펌프랑 뭐 thermostat 이런 관련된 부품들을 이미 바꾸셨어요. 바꾸고 나서도 이제 냉각수가 밖으로 새질 않는데 계속 이제 과열되는 오버히트 하는 이제 상황이 나와서 이게 저한테 이제 전화 문의 주시고, 예, 차가 이제 입고된 그런 차량이에요. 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엔진 온도가 96도 정도 되거든요. 예, 얘가 보통 106도에서 110도 대략 그 사이 되면은 이제 팬이 돌아요. 제가 한번 이제 악셀을 가속해 볼게요. 자, 이제 110도, 예, 111도 넘어가죠, 이제 막. 그리고 이게 지금 수온게이지가 이제 중간에서 위로 이제 올라가고 있고.
음,
예. 지금 이제 이 상태면은 이게 이제 110도가 됐으면 이제 팬이 이미 고속으로 막 돌고 있을 거예요, 지금.
네, 네,
지금 현수로 들리죠? 예. 팬이 이제 고속으로 왕 올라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미 이제 팬이 돌면은 중간에서 이제 온도가 내려가야 되는데 다시 식히니까 얘는 이제 계속 과열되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면은 헤드 가스켓 또는 헤드 자체에 이제 변형이 왔을 수도 있어. 그럼 이제 이게 이제 V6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다 탈거하고 헤드 면도 치고 이제 가스켓 바꾸고, 또 뗐을 때 이제 이 차에 또 고질병이 있잖아.
네, 네.
그 압축 압력 세는 거. 예, 이제 어차피 이제 헤드 수리를 맡겨야 되니까 그 압축 압력 세는 문제도 같이 헤드집에서 이제 수리가 돼서, 예, 하면 이제 고객님도 다시 이제 뭐 그 문제로 또 엔진을 다시 안 열어도 되니까 그렇게 안내드리고 고객님도 동의하고 이제 일단 헤드 탈거 작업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 작업은 우리 또 오정이가 또 랭글러를 은근히 사랑해요. 예, 그래서 오정이가 한번 해보겠다고 해서, 예, 차가 높아요. 약간 높아서 양장피나 유리미는 좀 늙어서 이제 허리가 안 좋아. 관절도 안 좋고 <laughs> 제일 싱싱한, 예, 오정이가 이 작업을 이제 맡아야 됩니다. 이제 차 넣어보겠습니다.
하는 거. 차량이 지금 헤드 수리가 이제 완료돼서 왔어요. 지금 헤드를 보시게 되면은 이 면을 이제 다 이제 다시 한번 깎았고, 그리고 요 밸브들 안에 있는 가이드, 예, 다 교환했습니다. 면 헤드를 어차피 내리는 김에 어차피 나중에 또 실화가 또 생기게 되면 압축 저하로 또 헤드를 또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손님분이 어디고 천인가? 멀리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안내를 드리고 설명을 하니까 이제 다 이해하시고, 그래서 이제 한꺼번에 두 가지 작업을 병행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기존의 헤드 가스켓인데, 예, 헤드 가스켓이 이제 다 터졌어요. 이게. 다 터져갖고 엔진 오버하이트를 하는 건 당연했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작업하기 전에 싹 다 이제 그 조립을 위해서 이제 가스켓 종류하고 이제 다 교환해 놨고요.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의 또 펜타스타의 또 고질병, 예, 틱틱틱틱틱틱 틱틱 거리는 그 소음, 예, 지금 캠샤프트들을 다 확인을 했고, 저희가 이 캠 양정 노브 쪽에, 예, 손상은 없어요. 손상은 없어서 딱히 이쪽은 이제 별도로 교환을 하지 않고 이제 기존의 부품들을 그대로 사용할 거고, 이쪽에 로커 암도 마찬가지예요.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얘들이, 아, 이게 말고 얘들이 인테이크 매니폴드 가스켓이거든요. 근데 기존에 이거를 이제 oil cooler housing을 바꿨든지 작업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작업하시는 분이 이거를 교환하면 되는데 이 실리콘을 다 떡칠을 해놔갖고, 예, 이거는 사용 못해요. 이렇게 되면. 예, 그래서 다시 이제 다 교환을 했고요. 요게 이제 timing chain cover. 근데 요 가스켓이 되게 중요해요. 요 가스켓. 이건 꼭 바꿔주세요. 여기도. 예. 이거는 바꾸셔야 되고, 작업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다른 차라도, 예, 안 그러면은 재작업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게 하부 인테이크 매니폴드인데 이 부품이 뒤집어 볼게요. 요렇게 엔진이 들어가요. 장착이 되는데 뒤집어 보면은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laughs> 실리콘 자국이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 실리콘인 줄 알았는데 녹은 거예요. 녹았어. 엔진이 엄청나게 과열되다 보니까 이 인테이크 엔진에 접합되는 이제 블록 쪽에 접합되는 인테이크가 녹아버린 거예요. 헤드 쪽에. 예, 이거는 사용이 불가해서 신품으로 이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차가 또 5번 인젝터가 이제 망가지 경고등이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5번 쪽에 인젝터도 같이 교환할 예정이고, 아마 제가 봐서는 얘들이 녹으면서 손상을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은 해봅니다. 왜냐면은 이 펜타스타 엔진들이 인젝터가 나가는 경우가 극히 드물거든요. 망가지긴 해요. 그렇다고 안 망가지는 건 아닌데 독일차하고 다르게 진짜 이게 1년에 한두 번 볼까 할 수 있는 그 정도 고장 확률이 낮아요, 빈도가. 자, 이제 설명은 좀 끝났으니까 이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